안녕하세요. 이번에 슈룹에서 성남대군 역을 연기한 배우 문상민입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어떠세요? 마치니까.
근데 아직까지 좀 실감이 잘 안 나고요. 서운하고 약간 섭섭한 게 되게 컸던 것 같아요. 끝나고 네, 촬영 때는 아무래도 이제 본방사수를 못했었는데 스케줄 때문에 지금은 이제 꼬박꼬박 챙겨보고 시청자분들이 너무 많이 봐주신다는 것도 이제 느끼고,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제가 이제 TV 드라마 데뷔 처음이다 보니까 연락을 해주시는데 거기서 확 실감이 나는 거예요.
이거 시작하실 때는 오디션으로?
그때 이제 뭐 배역을 정해놓고 오디션을 봤던 건 아니고 그 왕자들의 캐릭터나 개성이 이제 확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참여를 하고 싶다. 아무래도 성남대군이. 제가 그때 긴장도 많이 했고 그래서 못 느꼈던 것 같은데 제가 가시고선 술렁거리셨나? <laughs> 네.
현장에서 좀 더 참으시다가 술렁거릴 만한 비주얼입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승마나 액션 스쿨도 하셨어요?
승마는 작품 들어가기 전부터 그리고 작품 끝날 때까지 계속 병행을 했었고요. 왜냐하면 또 성남이가 이제 몸을 잘 쓰고 무예에 능한 친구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처음엔 제가 이제 좀 겁도 많이 나고 이 리듬을 잘 모르겠는 거예요. 촬영장에서 이제 몸이 뱄던 것 같아요. 제가 다 승마 씨는 했던 것 같습니다.
좀 웨이트도 하셨어야 될 것 같아서.
좀 짬이 날 때마다 탄탄한 몸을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이 인물의 특성을 어떻게 좀 구축을 하셨는지?
저는 일단 대본을 되게 많이 들여다봤거든요. 이 친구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했을까를 일단 scene by scene으로 되게 정리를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캐릭터 잡는 데 있어서 김혜수 선배님께서 되게 많이 도움을 주셨고요.
인물을 레퍼런스로 삼은 건 있어요? 다른 작품이라든지.
어떻게 보면 사극이 처음이다 보니까 전작품 비밀의 문을 좀 보면서 감독님이 어떻게 사극을 연출하시는지, 그리고 거기 나오시는 배우분들은 어떤 느낌으로 연기를 하셨는지를 좀 많이 봤었던 것 같고, 성남이는 등장만으로 압도돼야 되는 인물인 것 같아. 그리고 되게 시니컬했으면 좋겠어 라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뭐 걸음걸이나 그리고 뭐 앉는 자세나 조금은 좀 각이 잡히고 멋있게 보이려고 좀 노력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무슨 생각으로 살았을까요, 성남은?
자존감이 굉장히 높은 친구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자기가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행동, 뭐 그게 옳다고 생각이 들고 그게 남한테 피해가 안 가면 그렇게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었던 거고, 그리고 가족을 지키고 싶은 마음, 뭐 어머니에 대한 사랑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말이 가능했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게 조금 표현이 조금 거칠었었던 것 뿐이지. 네, 전 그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궁 밖에도 제일 많이 나갔다 들어오는 세자 중에 한 명이잖아요. 뭘 하고 들어왔을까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어린 시절 궁 밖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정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그 백성들이 어떻게 사는지도 궁금했을 거고 분명히. 경합에서도 어떻게 보면 거기서 이제 성남이가 평소에 알고 있었던, 평소에 느꼈던 게 거기서 나오니까
그럼 성남을 처음에 좀 반항아로 연기하신 건 아니었던 건가요?
뭐 딱히 그렇게 막 반항아 이렇게라고 잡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저희 대군들이 뭐 골칫덩어리 뭐 옥에 티다 약간 이런 이미지를 시청자분들 딱 각인시켜주기 위해서 거기서 좀 같이 했던 것 같아요.
뭐 1인 2역의 수준으로 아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데 그게 연기자로서 좀 테크닉적인 기술도 좀 필요했을 것 같아서.
그냥 눈빛부터 조금 많이 달라져야 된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좀 날카로워지고, 왜냐면 가족을 지켜야 되는 상황이 와버렸으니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성남이가 조금 더 단단해지는 느낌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저도 경합신을 찍을 때는 사실 연기를 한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거에 있어서 여기서 내가 도달해야 되는 게 뭐지를 생각하면서 정말 몰입을 하면서 했었던 것 같아요.
김혜수 씨를 평소에는 어떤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배우였어요? 브라운관으로 볼 때.
선배님을 현장에서 과연 만날 수 있는 배우일까라는 생각이 진짜 엄청 많이 했었고요. 연기하면 어떤 느낌일까가 궁금했거든요. 팬심이 계속 나오니까 저도 모르게 <laughs> 이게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너무 좋았고 선배님이랑 하시는. 선배님이라 하는데 가끔 저를 이제 어머니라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어마마마 이렇게 어머니 이렇게 하면 어머니도 선배님도 지금도 헷갈리는데 선배님도 처음에 그게 좀 적응이 안 되셨대요.
첫 만남이 언제였어요?
그러니까 대본 리딩 전에 선배님이 한번 불러주셨으니까 뭔가 시청자분들이나 그리고 이 작품적으로 되게 중요한 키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전 너무 감사했고 너무 그 시간이 진짜 꿈 같았어요. 같이 선배님이랑 그런 얘기를 하는데
뭔가 연기적으로 평가해 주신 건 있으세요?
어느 순간에 성남아 이제 연기 재밌지, 연기가 즐겁지라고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 그냥 그 질문을 선배님한테 받았을 때 배우로서 굉장히 뿌듯했고요. 제일 감사했던 부분이 그랬던 것 같아요. 그 성남이를 할 때 제가 문상민을 생각하는 성남이를 되게 존중을 많이 해주셨어요. 그 바탕에서 선배님이 약간 첨가해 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말씀해 주셨던 거지, 감독님도 마찬가지셨고, 그래서 이렇게 또 사랑을 받는 게 아닌가.
그 문상민이 생각한 성남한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뭐 스킬 같은 게 있나요?
이번에 많이 느꼈던 건데요. 저는 이제 씬 전에 뭐 거기 야외 세트나 그 공간을 많이 가서 혼자 상상을 하면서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긴장감도 좀 많이 늦춘 것 같고 현장에 좀 많이 적응을 빨리 하지 않았나.
대비마마랑의 대립도 전 되게 재밌게 본 부분이거든요. 어떤 할머니였고 그 감정선은 어떻게 조절하셨어요, 완급을?
벽 같아요, 데뷔마마는. 제가 아무리 쳐도 그게 되로 오니까 사실 성남이가 겁을 안 먹진 않았었던 것 같고요. 데뷔마마를 대했을 때 그 느낌이 저는 이제 세자가 되고 나서랑 그 전후로 구분을 하려 했었던 것 같고, 어떻게 보면은 세자 되기 전에는 감정적이고 허탕쳤을 때 움찔하는 것도 많았어요. 그 리액션들도. <laughs> 근데 그거 정말 찐 리액션이긴 한데 <laughs> 근데 이제 세자가 다 되고 난 후에는 조금 더 차분하고 강단 있게, 그리고 해야 할 말을 정확하게 침착하게 하려고 했었던.
실제로는 어떠세요?
되게 우아하시고요. 혜숙 선생님은 되게 단어를 뭔가 표현하자면 이렇게 러블리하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슛 돌면은 이제 대비마마 선생님. 엄청 많은 걸 배웠어요. 선생님한테도.
액션 하신 것 중에 제일 그래도 만족스러웠던 장면은 뭐예요?
박경우 선생님을 찾으러 갈 때 말을 타는 이제 씬이 있는데 이제 바다가 이제 이렇게 갈라지고 달리는 씬인데 자유자재로 말을 다룰 수 있었을 때여서 제가 보면서도 되게 아, 저 되게 잘 탄다.
네.
되게 뿌듯한 거예요. 액션에서 제일 걱정이 많았던 게 승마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물이 이제 바닥까지 차서 이제 물을 달리기도 했었거든요.
감정 연기 중에 그래도 만족스러웠다 싶은 거 꼽아주시면.
보검군이랑 의성군이랑 성남대군이랑 이제 같이 복시를 할 때인데 그 씬이 굉장히 저한테 아직도 기억이 많이 남아요. 어떻게 보면 성남대군이 이제 점점 정체성 확실하게 나타난 것 같아서 그 장면에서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긴장도 많이 하고 갔었거든요. 현장이. 선배님들이 정말 많이 코칭을 해주셨어요. 그때 제가 약간의 갈피를 못 잡았어요. 리허설 때. 제가 생각했던 느낌이랑 다른 거죠. 감독님이랑. 그래서 고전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계속 물어봤어요. 선배님한테 가서, 선배님, 아, 이게 조금 잘 안 됩니다. 이 부분이 좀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면 선배님들이 근데 그거를 너가 이해를 그렇게 하려고 하지 말고 네가 그 전 상황에서 뭘 했을까? 이미지 트레이닝 같이 했거든요, 선배님이랑. 리허설 때는 확 바뀐 걸 느낀 거예요, 거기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도 연락을 드렸고요, 선배님들한테. 너무 감사했어요, 그때.
왕세자들끼리는 좀 어땠어요?
이제 의성군 찬이랑 제가 동갑이고요. 다 동생들이니까 저도 이제 항상 다른 현장에서 막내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맏형 하다 보니까 이제 <laughs> 동생들이 너무 잘 따라와줬고, 그리고 이제 촬영하기 전에 같이 모여서 연습도 많이 하고 아이디어도 공유하고 하면서 그런 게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편해지니까 그 대군들의 케미가 후반부에 확 살아난 것도 느껴졌고요. 호동산 너무 귀엽고요. <laughs> 호동산 압도적인데 의외로 귀여운 친구가 이제 보검군. 보검군 김민기 배우가 애교가 진짜 많아요.
네네네네. 그 싱크로율을 따지면은 그들 중에 어떤 성격에 가까우세요? 실제 문상민 배우는?
저는 사실 무안대군이랑 좀 비슷해요. 무안대군 약간 이제 자유롭고 활발하고 밝고 애교도 많고 평소 성격은 그렇거든요.
만약에 문상민 배우가 그 성균관 유생 중에 한 명이었으면 누구를 뽑으셨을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성남대군 뽑을 것 같아요. 사실 성남대군의 매력이 그거였거든요. 저도 대본을 보면서 유생분들이 생각하지 못한 지점에서 이제 말을 하다 보니까 이 친구가 어떤 말을 할지 어떤 행동을 할지 그게 예측이 안 되니까.
여배우셨으면 누구 연기해보고 싶으세요?
저는 어머니 이제 화령 선배님의 연기를 도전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요. 압도되잖아요, 시청자로서. 사실 배우로서 약간 꿈인 것 같아요. 그런 연기를 한다는 게 사실.
만약에 의성군 같은 형이랑 대비마마 같은 할머니 고르라 그러면 누구 고를 거예요?
의성군 같은 형 고르겠습니다. 대비마마 할머니 두고 있으면요, 저희 할머니여도 너무 무서울 것 같고요. <laughs> 차라리 의성군 형이 만약에 잘못된 길로 간다면 제가 동생으로서 약간 같이 좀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대비마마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롤모델 있으실까요?
저희 슈룹 선배님들 누구 이렇게 뽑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일 가까운 좀 현실적인 목표랑 궁극적으로 어떤 배우가 되고 싶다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슈룹이라는 작품을 통해서 배우 문상민으로서 되게 자신감과 용기를 많이 준 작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지금처럼 변치 않고 좀 진실되게 연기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고요. 그리고 시청자분들한테도 좀 믿음을 줄 수 있는 안정감이 있는 그런 배우가 되고 싶은 게 제 자그마한 욕심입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저희 슈룹 그리고 저 성남대군을 너무 많이 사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까지 힘을 내서 무사히 마칠 수 있었고요. 저 배우 문상민도 이제 다양한 모습 그리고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슈룹에서 성남대군 역을 맡은 문상민이었습니다.